수요 오전 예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얼마 전에 고향을 방문했는데요. 제가 고향으로 도착하기 이제 한 일, 이 킬로미터 정도 남으면 제가 말이 많아지나 봐요. 아, 여기가 이렇게 변했네. 아, 저기가 이렇게 변했네. 하면 저희 처가 뭐라고 하냐면 고향 왔네, 고향 왔어. 이런 얘기를 해요. 이번에 고향 방문할 때는 특별히 어머니와 시장 방문할 일이 있었는데 이제 차 댈 데가 여의치 않아서 내려드리고 저는 시장 주위를 한 바퀴 차 가지고 삥 돌았는데 그대로 있는 거예요. 내가 어렸을 때 지나다녔던 그 골목길 하나하나, 아니 저 식당이 아직도 그대로, 그대로 있어? 라면서 너무 반갑더라고요. 어, 고향에 간다는 건 이렇게 어, 그대로 있을 거야. 아, 우리 집, 아, 고향에 내가 그동안 갔던 그곳이 그대로 있다라는 그 기대감, 그것이 너무도 우리에게 소중합니다. 한우리교회가 백 년이 되었잖아요. 이제 독립문에서 이사한 지도 꽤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이제 이 한우리교회가 어, 이 양재의 상징 아니겠습니까? 저만 상징인가요? <laughs> 예, 여기만 오면은 이제 한우리교회가 생각나는 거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명절 때도 이 교회에 오고 싶어하고, 아, 우리 교회, 한우리교회, 내 교회, 이게 너무도 소중하다라는 것이죠. 어, 이제 가을이 찾아왔는데 어, 기대가 됩니다. 올가을에는 또 하나님께서 얼마나 예쁜 단풍을 준비해 주셨을까. 이렇게 아침과 저녁이 다른 날씨이지만 아, 가을이 왔구나라는 걸 우리는 느낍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은 우리는 참 행복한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변치 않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변치 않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변치 않는 일 점 일 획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불변이라는 것은 이렇게 우리의 신앙생활에 밀접한 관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또한 변하지 않고 또한 그분을 믿는 우리도 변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변치 않는 것에 대한 기대가 있다는 것 아세요? 무슨 얘기냐면요, 어렸을 때 먹었던 어머니의 음식, 남자분들은 군대에서 먹었던 그 반합에 끓여 먹었던 그 라면, 아, 그거 아무리 집에서 끓여봐도 그 맛이 안 나요.
우리의 미각은요, 가장 빨리 결정되고 가장 늦게까지 변하지 않는다 그래요. 그래서 최고의 입맛은, 최초의 입맛은 죽을 때까지 변하지 않고 그게 우리에게 최고의 입맛으로 남아있다라는 거죠. 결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랑과 신부가 백년가약을 맺으며 검은 머리가 파뿌리가 될 때까지 변치 않고 사랑하겠다라고 약속해요. 그래서 주례자 앞에서 변하지 않는 뭐를 나눠줘요? 네, 금반지를 나눠 끼잖아요. 그리고 그 반지를 끼면서 아, 나는 영원히 사랑할 거야 라고 원합니다. 직업 또한 마찬가지이죠. 우리는 예로부터 직업을 하늘에서 내린 것이다 해서 천직이라고 했잖아요. 먹고 살기 위한 직업은 곧 하나님의 부르신 소명이다 라는 것으로 우리는 직업에 귀천이 없다라는 거예요. 또 직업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그 직업을 쉽게 바꾸지 않죠. 그러다 보니 유럽에서는요, 이 직업을 곧 그 사람의 이름이나 성을 나타나는 경우로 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본 베이커라는 성은요, 어디서부터 유래했나요? 네, 제빵업자. 그리고 스미스라는 이름도요, 대장장이를 일컫는 말이었어요. 직업이 곧 그 가문의 성과 이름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삼 대, 사 대, 오 대 이렇게 거치면서 한 가지 직업에 종사하게 되면 거기에서 바로 명품이 탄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변치 않는 것에 대한 이러한 기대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게 또한 사실이에요. 세상의 것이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까지 계속 변해왔고 지금도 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영원한 사랑? 요즘 신혼여행 갔다 오면 이혼 도장 찍지 않습니까? 법적으로는 함께 살고 있지만 요즘에 사랑 식은 부부가 많은 게 사실입니다. 남 몰래 바람피고 외도하는 게 현실이란 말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 인생에 계획 없이 어떻게 인생을 꾸려나가겠어요? 그런데 이십사 시간 정해놓은 그 시간표대로 우리가 곧이곧대로 움직입니까? 이제 방학을 마쳤는데 우리도 방학 시작할 때 이제 시간표를 짜가지고 내가 여섯 시에는 일어나서 밥 먹기 전에 잠깐 독서하고 밥 먹고 나서는 또 어, 운동하고 이렇게 계획 세우지만 결국 어때요? 엄마한테 맨날 등짝 맞으면서 어, 그만 놀아 이런 소리 듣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이 대기업을 이루었던 그 현대가, 그 정주영 회장님이 현대가가 이렇게 될 줄 알고 시작했을까요?
삼성은요, 이렇게 스마트폰이란 게 나올 줄 알고 준비한 건가요? 이건희 회장이 아버님께 사업 물려받았을 때 난 스마트폰을 만들 거야, 이렇게 시작했냐고요? 전혀 그렇지 않죠. 시간이 흐르다 보니 상황도 변하고, 그러다 보니 거기에 맞춰 살다 보니 이렇게 된 거예요. 무슨 이야기인가요? 세상은 예, 변합니다. 고정적인 건 없어요. 세상이 변하듯 우리 인생도 변하고 우리가 세운 계획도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성도분들 가운데 어릴 적 세운 계획대로 그대로 이루어진 분 계세요? 초등학교 때 정말 그 첫사랑하고 결혼하신 분 계세요? 여기에서 나는 서울에서 살 거야, 나는 백 년 됐으니까 한우리교회에서 다닐 거야 라고 처음부터 계획하고 다니신 분이 많지 않으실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 그럼 이런 질문을 하실 분이 계실 겁니다. 아니, 그럼 변하는 게 나쁜 겁니까? 변화란 일종의 적응을 말하는 거고, 적응은 살아남기 위한 생존 전략 아닙니까? 네, 맞는 말입니다. 변한다는 것은 예, 순기능도 갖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 청년들 보면요, 대학에서 전공을 하나 하지 않고 두 개 해요. 이걸 뭐라고 하죠? 복수 전공이라 그래요. 왜 이러냐면 미래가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이렇게 빨리 변하는데 대학에서 전공한 것 가지고 살아남을 수 있느냐? 여차하면 다른 것으로 바꿔 타야 되는데, 그렇기 위해 나는 복수 전공한다. 다전공을 하겠다. 요즘 어른, 어른들 가운데도요, 인생 이모작이란 말이 유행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앞으로 은퇴 이후 삼사십 년을 더 살아야 하는데 어떻게 살아갈 거냐? 삼사십 년만큼 버틸 돈을 벌어놓았느냐? 아니, 벌어놨다 하더라도 어떻게 일 안 하고 살 수 있느냐? 일하지 않고 사는 것, 그것이 정말 힘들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온 게 인생 이모작입니다. 인생의 후반을 준비한다. 그래서요, 요즘 직장 다니고 있지만 사람들은 은퇴를 준비하고 빠른 시기에 이모작을 준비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삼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그들은 창업을 꿈꾸고 있습니다. 미래를 걱정하는 분이라면 이렇게 변화에 맞춰 계획하는 게 맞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은 바뀝니다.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는 게 인생이에요. 계획을 세워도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게 인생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획을 세워야 하는 게 인생이고, 그리고 필요하다면 직업을 바꿀 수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 서론에 제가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어, 사실 예수님은요, 삼십 년간 무명으로 지내셨어요. 삼십 년 동안이나. 그 기간 대부분을 목수였던 아버지를 따라 목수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인생의 마지막 삼 년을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복음 전하는 일, 이 일을 하셨어요. 공생애 기간에 직업으로 따진다면 어떻게 보면은 신흥 종교의 교주, 인생 상담가 정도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우리 주님도 목수라는 직업을 고수한 게 아니라 바꾸셨다라는 거죠. 오늘 읽어보지 못했지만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 사십 일간 금식을 하세요. 그리고 금식 기도가 끝난 이후에 벌어지는 일이 나타나는데 바로 사탄이 찾아와 시험을 합니다. 사십 일을 금식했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겁니다. 저는요, 주변에서 사십 일 금식했다, 돌아가셨다, 사십 일 금식했는데 정신 이상이 왔다 라는 이야기를 들어봐서 겁먹어서 사십 일 금식을 못 해봤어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어떤 분은 하셨을지 모르겠는데 전 겁이 많아서 못 하겠더라고요. 사십 일 금식한 이후에 바로 밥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죽습니다. 죽어요, 진짜. 예, 정말로 미음부터 시작해서 다시 회복하는데 사십 일이 걸려요. 아니, 일 년도 걸릴 수 있어요. 나이가 드신 분 사십 일 금식은 참아주세요. 그런데 예수님이 삼십 세의 그 나이에 사십 일 금식하시고 이제 인생 최고 위기 순간에 사탄이 찾아온 겁니다. 가장 취약한 부분, 사십 일 금식한 사람한테 취약한 부분이었던 음식 문제로 접근하는 거죠. 돌로 떡을 만들라. 이것은 굶주린 허기를 노린 시험이지만 궁극적으로 예수의 메시아성을 시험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요, 예수 네가 메시아라면, 사람들을 구원해낸다면 그들을 이 억압과 궁핍과 배고픔에서 네가 건져내야 될 것 아니냐? 사람들이 가장 원하는 게 뭔데? 이 배고픔을 해결하는 거잖아. 경제 활성화잖아. 그럼 네가 그 욕구를 만족시켜줘야 될 것 아니겠느냐? 어찌되었건 네가 잘 먹고 잘 사는 지상천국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 라면서 철저히 땅의 욕구에 맞춘 메시아가 되어라 라고 시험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사탄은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로 데려가서 뛰어내리라고 했어요. 수많은 사람 앞에 기적을 베풀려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사람들이 예수를 왕으로 떠받들 거다. 근데 여기에는 한 가지 또한 맹점이 숨어 있는데, 실제로 예수께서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유대인들은 예수를 왕으로 삼으려고 했잖아요. 사탄은 그걸 노린 겁니다. 왕이 되어서 십자가를 지지 못하게 하려고. 마지막으로 사탄은 예수에게 천하만국의 영광을 보여주고 나에게 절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다라고 유혹합니다. 이것은 이 땅 천하만국이 사탄의 손아귀 아래에 있다는 걸 인정하라는 거예요. 이런 시험을 당하실 때 예수님은 인간적으로 최고로 연약한 상태였습니다. 육체적으로는 다 죽어가는 상태, 정신적으로는 사십 일 금식을 마치고 다 했다 라고 느슨해질 때 바로 그 순간 사단은 노린 겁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 상황에서도 당당히 승리하셨습니다. 말씀으로 이겨내셨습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그 사탄을 물리치셨어요. 물리쳤다는 건 무슨 의미냐면요, 예수께서 사탄이 제시한 이 세상의 가치관대로 내가 가지 않겠다. 네가 원하는 대로 내가 살지 않겠다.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이 세상 사람들의 욕구를 채워주기 위함도 아니요, 사탄 네가 원하는 것을 내가 이루기 위함도 아니다. 나는 온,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기 위해 이 땅에 온 것이다 라고 승리하셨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공생애를 시작하며 예수님은 사탄을 만났지만, 그것도 사십 일 굶은 최악의 순간에 만났지만 말씀으로 그 유혹을 이겨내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보면, 이 십육 장을 보면 다시 한번 예수님은 동일한 시험을 당하세요. 그런데 두 번째 시험을 당할 때는 상황이 전혀 달랐습니다. 예수께서 각종 병자를 고쳐주시고요, 오병이어의 사건을 행하셔서 사람들은 그 예수를 우리의 왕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우리가 기다리고 있던 메시아가 오셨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따랐습니다. 그리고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방, 그곳에 다다랐을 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어떤 이는 죽었던 세례요한이 살아왔다고, 엘리야라고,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런 반응은 제자들이 다 들어왔던 거예요. 사람들 사이에 예수는 이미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유명인사가 된 거예요.
너무 떠버린 거예요. 그 인기를 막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들을 실망시켜서는 안 될 정도까지 온 거예요. 기대감이 충만해 있는 겁니다. 사십 일을 굶어 아사 직전에 있던 상황하고는 백팔십 도 달라진 상황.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죽는다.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되면 고난당하고 수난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 그리고 삼 일 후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말이 되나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이미 기대감이 이만큼 차 있는데 풍선에 빵 터지는 듯한 얘기입니다. 그 상황에서 베드로가 제자들을 대표해서 예수 앞을 가로막습니다. 안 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누구 맘대로 그럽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던가요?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예수님은요, 광야에서 그러셨던 것처럼 베드로에게도 마찬가지로 물리쳤습니다. 베드, 아니, 베드로를 통해 역사하는 그 사탄을 물리치신 거예요. 이 두 가지 사건을 한번 가만히 한번 보세요. 상황적으로는 다릅니다. 광야의 예수님과 가이사랴 빌립보의 예수님이 백팔십 도 달라요. 하지만 그가 당한 시험은 동일합니다. 예수의 육신을 살린다는 미명하에 그의 영혼을 죽이려 했고, 예수를 왕으로 만들려 했고, 십자가를 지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예수로 우리를 위해 죽지 못하게 하려는 것. 이 동일한 시험 앞에서 예수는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무슨 이야기인가요? 상황은 바뀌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왜 내가 이 땅에 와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알고 있었고, 초지일관 그것을 변경하지 않고 끝까지 그것대로 사셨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우리가 변화하는 세상에 적응해 살려면 우리도 변해야 돼요. 먹고 사는 일도요, 한 가지에 고정할 수가 없습니다. 목사인 저도 한 가지 목사로만 살 수 없다니까요. 또 한 가지만 평생 하는 것도 의미 있지만 내가 능력이 있다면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것도 좋은 거예요. 겉으로 드러난 직업, 무엇을 하고 사느냐? 이것은 변화하는 세상의 흐름에 맞추어 사는 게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 삶을 지탱해주는 삶의 가치관, 그것은 초지일관 변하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왜 살아야 하는가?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 그것이 가치관이라면 그 가치관만큼은 무슨 일이 있더라도, 하늘이 두 쪽 나더라도 지켜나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더욱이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 아닙니까? 예수의 제자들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 가치관, 인생 가치관은 처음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그 고백으로 가야 되잖아요. 예수님 믿는다고 할 때 뭐라고 고백하셨어요? 주님 사랑해요. 저 주님만 위해 살게요. 주님 영광 위해 내가 살게요. 주님만 계시면 괜찮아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왜 아멘이 없으세요? 나만 그랬어요? 다시 할게요. 우리 신앙 고백할 때 어떻게 했어요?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주님 위해 살게요. 영광 위해 살겠습니다. 고백했죠. 그런데 이게 왜 상황 따라 변하냐고요. 이게 왜 환경 따라 변하냐고요. 이건 변해서는 안 됩니다. 이 신앙의 가치관은 불변이에요. 불변. 사랑하는 한우리교회 성도 여러분, 한우리교회가 백 주년 되었습니다. 백 주년, 또한 앞으로 백 년, 이백 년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될 건데 뭐가 변하면 안 됩니까? 아니, 교회당 이전도 할 수 있고 리모델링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뭐가 변하면 안 돼요? 예, 바로 그겁니다. 이 교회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 복음 전파와 세계 선교를 위해 하나님께서 세우셨는데, 이 지역사회를 섬기라고 세우셨는데, 이거는 다 변해버리고 우리 교회가 어떻게 저렇게 될까? 다른 어? 비본질적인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이러쿵저러쿵 한다면 되겠습니까?
이제 우리 또한 교회와 함께 새롭게 또한 앞으로를 시작하고 계획하실 거예요. 아, 한우리 교회와 함께 나도 앞으로 내 인생을 어떻게 더 시작할까? 개인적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해보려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의 앞날이 항상 가을의 풍요로움처럼 여유로움처럼 편안하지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 언제 폭풍우가 몰아닥칠지, 살아남기 위해 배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버려야 할 때가 올 수도 있어요. 다시 말해 직업을 바꿔야 할 수도 있고 집을 팔아야 할 수도 있고, 아니 폭풍우를 만났을 때 어떤 선장이 자기 배에서 가장 좋은 것부터 버리겠습니까? 가장 하찮은 것부터 하나하나 버리지 않겠어요? 혹시 이것도 저것도 다 버리고 바꾸고 변경하는 순간이 온다 할지라도 버리지 말아야 할 것, 그게 뭔가요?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다. 나는 주님과 영원히 살겠다. 그 주님의 손 놓지 않겠다. 우리의 최초의 신앙 고백은 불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백주년을 맞아 이제 기념비도 세우고 하는데 여러분 삶의 기념비에 뭐라고 새기실 거예요? 그거 지울 수 없어요. 다시 팔 수 없는 겁니다. 뭐라고 새기시겠어요? 예수의 복음을 위해 내 인생 마지막까지 선교를 위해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며 빛과 소금으로 예수의 제자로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주신 이 생명 다해 살겠습니다. 이렇게 새겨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아름다운 가치를 영원히 지켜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은 불변의 법칙입니다. 전도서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백주년을 맞이한 우리 한우리교회, 또한 이천십칠 년의 가을과 겨울, 이제 연말이 다가올 때 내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 감사의 고백을 주 앞에 올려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계심으로 말미암아 한우리교회가 앞으로도 든든히 서가고, 또한 우리의 자녀들과 이 대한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 세계가 예수의 복음으로 인해 영원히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